여러분 안녕. 나는 에이스다. <clears throat> 나는 에이스다. 우리 인수형, 인수형, 어, 오아지가 죽고 이 열매를 찾았다. 바로 흔들흔들. 나는 하지만 악마의 열매 두 개를 먹을 수 없어. 그러니까 나는 이, 이 열매로, 에이스의 열매로 적들을 다 없애버릴 거다. 난 복귀하겠다. 이상이다. 다이앤카의 렌테! 렉이 좀 심해. 어, 열심히 나한테. 하지만 나한테 필살기가 있지. 야! 입체기동! 싱! 입체기동! 싱! 입체기동! 렉에서 벗어나. 입체기동! 싱! 입체기동! 다이앤카이가 아니고 이제는 유청! 핫! 역시. 불주먹! 스캔! 킹걸. 스캔! 여기 물이 있구만. 입체기동! 씨용! 어, 렉이 좀 풀려야 된다. 됐어. 입체기동. 자, 이케! 스캔! 한 명 처리. 이동! 캔! 캔! 음, 죽고 있구만. 렉이 너무 심해. 하늘로! 입체기동! 하! 응, 렉이 안 돼. 이거는 뭔지 아나? 절대 꺼지지 않. 너무 없어, 애들이. 하! 하! 지용. 서!
하! 차! 차, 차! 하! 이걸 맞아봐라! 차! 불타고 있고 많이 아플 거야, 절대 꺼지. 엔터! 어울레. 어. 야, 입체기동! 바다다! 잠깐만, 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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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디지? 너무 날뛰었어. 놈들. 내가 입체기동까지 있는 줄 모르겠지. 어, 정말 렉. 어. 어, 렉, 렉이 안 풀려. 그러니까 내가 원, 아, 원피스 모드가, 아이, 거참. 아, 렉 오지네. 아, 진짜. 와, 안 해먹어, 안 해먹어. 안 해먹어! 안 해먹는다고! 아우, 진짜 안 눌러지네. 아이, 원피스 모드 개같다. 안 해먹어, 안 해먹어. 응. 어, 진짜. 아, 아, 이것 때문에 상한 거 못했잖아. 거의 좀 확인해줘. 아, 제가 원래 처음에 아직 더 많았는데 렉이 너무 개심해요, 이거. 그래서 리뷰로 다시 넘어갈 거예요. 아까 여기다 흔들흔들 요거는 예!
보세요. 불 때문에 렉 걸렸어요. 아까 소지진은 상대방하고 해야 되고, 대지진! 어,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대지진. 고무고무 노! 기어 서드! 그리고 피스톨 Gatling! Gear second! 어, 점프하고 신속이 걸리죠. 어, 이제 여기 나가야겠어. 으, 역시 고, 역시 고무고무가 좋아요, 좋기는. 오, 싸. 그 다음에 그 수술수술. 심장 뜯는 건 없어요. 이거 멋진 게 룸! 수영. 하자, 루메제! 바로 없어, 이거. 뭐, 상대방으로부터. 자, 이번에 소가 있습니다, 여기. 카운트 쇼크! 카운트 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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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 피, 피. 쫄죠? 이거까지 다 구현했어요. 아까 못 봤던 소지진 이게 진짜 세요. 완마. 엄마 더럽게 약하네. 어이. 그 다음에 이건 배리어 배리어 열매. 이거 딱 봐도 그냥 배리어죠? 어? 뭐지? 음 쓰레기. 말 그대로 쓰레기. 그 다음에 이거는 마그마그 열매. 이거는 어, 마일드 TV 보신 거 알고요. 이거 너무 렉 걸려요. 알죠? 콩 열매. 쓱. 코딱지? 하고 있을 텐데 더 몰라, 넘어가 그냥. 아, 가수 가수 맞춰 하고. 그쵸. 아, 캐스트네치 별로 그게 달라진 거 없네. 한테 입체기동 이거하고 한눈에 날 수 있을 텐데 렉 걸려서 잘 안 나오지. 옥동 열매 이게 또 세죠. 히드라.
어, 얘들아. 또, 이거 사, 어, 그거 봐. 사람한테 때리면 독 걸려요. 그 다음에 삼대장, 삼삼대장, 삼대장, 대장, 삼대장. 아카, 아카, 아, 뭐래. 아카이누 말고, 어, 뭐였더라? 야타노 카나미. 썼는데 누구였더라? 키자루, 맞다, 키자루. 이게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땅에만 보이는. 하고, 하고, 원래 끌. 알록달록 고술. 이게 야타카노 노마타마. 원래 끌. 야, 세상 밖으로. 아, 잡아! 어, 제가 일부러 입체기동한 게 악마의 열매 하면 렉이 너무 심해서 입체기동으로, 아, 아, 입체기동으로 아마 멀리 떠나가려고요. 안 건데! 물이야, 다 잠만. 아하, 다 물이야. 어, 육지다. 육지, 샷. 됐다. 이게, 이게 야타카노 노마타마. 이게 뭐가 날아가요. 어, 좋아요, 이것도. 어, 마지막. 야타노 카나미. 이게 진짜 잘 구현한 거예요. 이 정도면 봐봐요. 순간이동. 쓱, 쓱, 쓱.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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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이 정도면 잘 구현한 거지, 핸드폰으로. 그치, 그치? 하고, 빙빙 열매. 이걸 그, 그나마 보여줄 수 있어요. 이게, 아이스볼. 이거 하면, 얼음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엘사. 엘사급? 어, 있을 텐데. 어, 잠만. 얘들아, 잠만. 아, 한 개 더 설치했다. 나가자. 아, 물이야.
슥, 슥, 어, no, no, no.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아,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원래 더 있는데. 에이. 음, 이번 소리소리. 소리소리 진짜 세죠. 소리소리 삐! 우와. 근데 진짜 이거 실험해보니까 한 방이에요. 이거 진짜 다 한 방. 그리고 이번에는 세세 불사조. 그 새 있잖아요, 새. 아마 그거일 거예요. 새로 변신하진 않고 그거 돼요. 불사조로 마, 말, 말 그대로 불사조. 재생이 못내요. 재생이 엄청나게 많이 붙다고 했는데 여기에 표시되어 있지가 않대요. 무한이래요, 그냥. 하고 도톰도톰 열매. 어, 뭐야. 칼로 나와, 이거. 아, 이거는 아마 아닐 거예요. 가투. 와, 진짜 세다, 이거. 왜 다른 모자가 <laughs> 섞여갖고 이렇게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려요. 딴 모드랑 지금 이거 엄청 섞였어요. 제가 모드를 너무 많이 깔아갖고. 아, 진짜 많이 섞였는데, 이게. 어머, 이거 봐봐, 봐봐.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뭔지 알아요? 아, 잠깐만. 일단 렉부터. 아, 일단 렉부터. 아이씨. 아이. 이 못난, 아, 지금까지 로이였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뿅.